안녕하세요. 정대식입니다. 오늘은 그 재개발 전문가 되기 사 편 어, 도시정비사업의 진행 절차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어, 재개발 사업이나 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여러 사업하고 달리 어, 상당히 좀 복잡하고 어, 까다로운 사업 진행 절차가 있습니다. 어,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시간과의 싸움이라고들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어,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많은 사업의 절차와 복잡한 과정들을 갖다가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사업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또는 사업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지 그걸 내용은 모르고 만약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깜깜한 동굴 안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이 많은 사업의 절차나 내용들을 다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외울 수도 없습니다. 되게 복잡고 아주 많은 내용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의 큰 틀은 알고 있어야지만 어, 그 방향을 잡을 수 있고 전략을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도시정비 사업의 사업 진행 절차에 대해서 큰 틀만 어, 공부를 하겠습니다. 어, 다른 편의 강의에 어, 강의 때 어, 그 안에 내용의 어떤 세세한 내용이나 구체적인 사항들을 따로 공부를 하게 될 거기 때문에 오늘은 큰 틀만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다른 학원에서 강의를 했던 그 내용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비사업의 진행 절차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 외운다기보다는 조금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심화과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재개발에 대해서는 뭐 다른 데서도 강의를 좀 다 받고 오셨을 거니까 충분히 그 정비사업의 진행 절차는 다 아신다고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비 기본계획이라든지 기본계획을 수립을 할 때 십 년마다 계획을 수립하죠. 그죠? 그리고 난 이제 오 년마다 타당성 검토를 해서 기본계획이라든지 기본 방침에 반영을 계속 시킵니다. 그래서 모든 공법은 십 년 계획하고 오 년만 타당성 검토를 해요. 요게 공통적입니다. 그리고 이 십 년과 오 년이라는 그 기간이 경제학적으로도 따져봤을 때는 아주 중요한 숫자입니다. 우리가 정부도 어떻게 보면 오 년마다 우리가 정권이 교체가 되지 않습니까? 정부 임기가 그렇고, 또 십 년이라는 것은 우리가 경제학적으로 말했을 때 주거라동으로 해가지고 십 년이라는 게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제가 끝나면 그런 부분을 좀 연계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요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난 이제 지금 정비기본계획이 수립되고 정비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비로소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됩니다. 사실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면 이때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사업이 진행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죠? 그래서 사실 요때 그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반대입니다. 이 기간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조금 더 대가를 치르더라도 일단은 정비구역이 이제 지정이 되고 난 뒤에, 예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십 년 전에 재개발 투자하는 거하고 오 년 전에 투자하는 거하고 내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트렌드가 바뀌었다는 소리입니다. 예전에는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있는 데가 몇 군데 없었어요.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부산은 백삼십 군데입니다. 삼십 군데 중에서 서른두 군데가 지금 서른네 군데가 이제 완료가 됐어요. 나머지는 아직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신도시에서 아파트를 갖다가 짓는 거 말고는 정부의 아파트의 공급 정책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지금은 도시를 재생하거나 정비를 해서 아파트를 공급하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일반 청약자들도 이제는 청약 조건을 가지고 있는다 하더라도 일반 분양 말고는 받을 게 없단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우리가 청약 조정 대상 지역으로 적혀 있는 일곱 개 지역. 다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일곱 개 지역을 정부에서 확인해 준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 가격을 잡아놓은 거는 가격이 제일 많이 뛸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저도 강의를 하면서 그런 말씀을 좀 드리면 막 합니다만은 일곱 개 지역 말고 다른 지역은 뭐 하면 되겠지만 일곱 개 지역 위주로 오히려 하시는 게 맞아요, 솔직히. 예. 그래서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비로소 우리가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칠십 정도 이렇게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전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전에 투자를 했을 때 리스크를 갖다가 많이 안지만 큰 수익은 나지만 그전에는 하면 안 된다. 할 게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조합설립 추진위원회를 하는데, 여러분 옛날에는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아, 안전진단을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난 뒤에 했어요. 근데 아직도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안전진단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몇 년 전에 사실 정비구역 지정되기 전인 거죠. 이게 마-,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정비구역을 지정해놓고 안전진단이 통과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재건축 안전진단은 먼저 정비구역 지정이 되기 전에 먼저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안전진단을 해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추-, 추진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의 과반수 이상을 갖다가 동의를 받아야지만 추진위원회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제 추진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등기부도 알아본다고 추진위원회가 잘 되면 그게 조합도 잘 결성이 되면서 빨리 잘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추진위원회부터 뭐가 미스매치가 되고 북북북한다 이러면 그게 진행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될 때쯤 되면 막 추진위원회가 되려고 막 난립을 합니다, 여러분. 이분, 이분, 이분 이래갖고 주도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막 자기가 이제 선도적으로 그 재개발 조합을 하려고 그래서 서로 만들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어느 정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동의를 얻었다. 그러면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이렇게 합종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난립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추진위원회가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추진위원회 할 때 나중에 설계자라든지 정비사업자라든지 또는 개략적으로 사업시행계획을 갖다가 만들기 때문에 그 지역이 나중에 이제 우리가 공부를 쭉 다 하고 난 뒤에 어느 지역에 가서 어, 재개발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고 한다 그러면 추진위원회 가도 대충 대체적인 어떤 사업계획서가 개략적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그게 크게 보면 나중에 관리처분이 떨어질 때까지 큰 차이가 없어요. 아주 세, 미세한 부분만 차이가 있는 거지 그때 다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 우리가 사업성도 다 우리가 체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조합 추진위원회에서 창립총회를 해서 조합을 결성을 합니다. 예. 조합이 결성이 되면, 조합이 설립이 되면 이제 일가를 해갖고 사단법인으로 조합 설립이 되죠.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어떤, 어, 어, 백 미터 거리에서 팔십 미터까지 뛰어나는 겁니다. 이제 조합 설립이 조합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이제 시행 주체가 되는 거죠. 사업을 갖다가 할 수 있는 사업 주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업 주체가 만들어지니까 누구를 이제 데리고 와야 되겠습니까? 이제 건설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보통 시행사가 있고 시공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얘들이 이제 시행사라고 봐야죠. 예. 그러면 법에 정해져 있는 기준에 의해 가지고, 어, 어느 정도, 어, 조합 설립 인가를 받고 나면 이제는 공개 경쟁을 통해 가지고 시공사를 선정합니다. 재개발하고 재건축의 차이가 여기서 조금 날 수 있는데, 우리가 무상지분을 따지고 대지지분을 따지는 그런 거 있죠. 그건 요때 어떻게 보셔야 되는가 하면, 어, 공부를 좀 어설프게 하게 되면 재개발 지역에 가가지고 막 대지지분을 따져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요때 시공사하고 선정을 할 때, 계약을 할 때 지분제로 하느냐 도급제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도급제로 하게 되면 이제 비례율이라는 형태가 나오는 거고, 이제 지분제로 하게 되면 일정하게 이제 시공사와 계약을 맺어가지고 일정한 지분을 받다 보니까 그때 무상 지분을 얼마를 받느냐라는 게 나옵니다. 그게 두 번째 시간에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건데, 그렇게 하면 이제 그때는 대지지분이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 어, 실행하고 있는 데가 지분제로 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시대의 흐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옛날에는 무상지분율이 있더라, 또는 그래서 대지지분을 막 따지는 거죠. 저도 지금 안에 현업하고 있으면 손님들이 와서 여기는 대지지분이 어떤 게 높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중개사님은 또 공부를 안 하신 공부사님은 아 여기는 대지지분이 높다고 또 맞장구를 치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대지지분 따질 필요가 없는 거죠. 이제 이유가 있단 말입니다. 재개발하고 재건축은, 재개발은 거의 비례율이 나오는 도급제를 강제를 해요. 근데 재건축은 지분제도 할 수도 있고 도급제도 할 수 있습니다. 또 지분제가 또 깊이 들어가면 확정지분제가 있고 변동지분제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모르셔도 됩니다. 단지 이제 그 조합이 결성이 되고 시공사가 선정이 되면 그게 이제 지분제가 될 수 있고 도급제가 될 수 있는데, 지분제가 됐다가 또 도급제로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만 체크를 하면 되는데 이런 것까지 깊게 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대지지분을 워낙 따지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시공사가 선정이 되면 시공사하고 이제 시행사가 생겼으니까 사업주체가 생겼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뭡니까? 건설, 지어질 건설회사가 생겼고, 그죠? 그러면 정비사, 정비회사, 그러니까 조합이 전문적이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비사업자가 붙어요. 요 세 개가, 세 군데가 이제 힘을 모아가지고 어떻게 사업을 할 것인지를 갖다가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그때 요때 이제 조합설립위원회 당시 또는 조합설립인가 당시 요때 사실 어떻게 보면 요 이 단계에서 얘들이 밑작업을 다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사실 정비사업자 다 들어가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뭐 좀 나쁘게 말하면 조금 치는 고스톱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시공사 같은 경우에는 고객 경쟁을 해가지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꼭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만, 요때 사실 다 이야기가 다 되죠. 그래서 이제 사업시행 계획을 갖다가 다 잡습니다. 사업시행 인가를 딱 받으면 이제 어디까지 왔는가? 구시까지 왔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업시행 인가가 우리가 건축법으로 따지면 건축 허가를 받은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집을 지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딱 떨어지고 나면 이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는가 하면 기존에 있는 조합원들, 조합원들이 분양 신청을 합니다. 요때 이제 사업시행 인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사업시행 인가를 기준으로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종전자산을 분양합니다.
예. 그때 이제 감정평가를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세부적으로 큰 틀을 말씀드리고 세부적인 걸 따로 말씀드릴 건데, 이렇게 이제 감정평가를 해서 이제 조합원이 분양 신청을 하는 거예요. 조합원들이 분양 신청을 쭉 하고 나면 그 분양 신청 결과를 가지고서 분양 신청했던 결과를 가지고서 관리처분을 하는데, 이 관리처분이라는 사업시행 뭐 이런 것들이 말이 어렵지만 관리처분이란 게 왜 저도 이렇게 말을 어렵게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분양 설계를 이제 확정 짓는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관리처분 계획을 갖다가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관리처분 총회를 통해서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이제는 이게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면 특별한 경우 없이는 다 이제 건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떨어지고 나면 이제 조합원들이 이주를 하죠. 그리고 철거를 합니다. 철거를 하고 나대지 상태에서 이제 동호수를 지정을 하고, 또 어느 시점에는 이제 일반 분양들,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이제 분양 신청하고 남는 물건들을 갖다가 다시 이제 일반인들한테 파는 겁니다. 그것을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청약 자격, 무자격자 이런 갖고 있는 분들이 들어오는 거죠. 그 사람들한테는 조합원들이 하고 남는 걸 가지고 가기 때문에 절충만 주죠, 그죠? 예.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어 만약에 분양을 받아갖고 청약 자격이 있는 사람이 분양을 받으려고 들어가면 다른 거는 다 재개발의 기존 주택 하는 게 좋은데, 하나 주, 그 구입 자금이 선투입된다는 거 말고는 어, 일반 그 분양하시는 분한테 큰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주민 철거를 하고 난 뒤에 이제 분양 평행에 대한 동호수 추첨을 하고 이제 준공이 됩니다. 그러고 난 뒤에 소유권 이전 고시가 되죠. 요게 이제 크게 말해서 이제 정비사업이 어떤 크게 진행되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요걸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지만 요 내용들을 조금 어느 정도 아셔야지 중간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거기에 따라서 나중에 프리미엄이 어떻게 되고 가격이 어떻게 변할 것이다 라는 걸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조사관이 되잖아요. 그죠? 예, 조합설립인가 조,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 이 조사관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조사관이라고, 제 이름이 정대식입니다. 정대식. 정조사관. 예. 정조사관 하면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조합설립인가가 되고 사업시행인가가 되고 관리처분인가, 요 네 개 정도는 머릿속에 숙지를 하고 가자. 예. 순서를 헷갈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감정평가를 하는데 그 감정평가하는 시점이 어디고, 그러면 조합설립인가? 아니잖아요. 사업시행인가가 나면 감정평가를 한다. 이 정도는 알고, 또 이주를 언제 하느냐. 관리처분이 끝나면 이주를 한다더라. 그러면 관리처분이 또 떨어지면 우리가 또 공부를 하겠지만 조합원 입주권의 권리가 바뀌더라. 거기에 대해서 세금이 또 바뀌더라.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첫날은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훑어주고 이튿날부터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